멀미약이 없는 아저씨 부럽습니다. 음, 이렇게 알약을. 음. 그러니까 여기 오면 너무 기분이 좋고 집에서는 일하기가 싫고. 아, 정말. 네. 오, 좋아 좋아. 오 미터 어초. 오, 왔어 왔어 왔어. 초리 때 완전. 오, 친다 친다. 뭐요? 오, 이야, 축하해요. 아, <laughs> 그 카메라 이렇게 여기서 보이는 게 보입니다. 오, 와, 대박. 이야, 나 선물 받는 거야 지금? 아, 또 첫 수에 이렇게 부세가 또 나와줬네요. 오우, 사이즈 좋아. 또 선물로도 주시고. <laughs> 자, 우리도 한 마리씩 잡아봅시다. 자, 사이좋게 한 마리씩 잡아봅시다. 오, 수조기 밭이야, 여기. 대박.
우와, 크다. 그러네, 큰 것만 잡네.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. 사장님, 커요, 커, 사이즈.
뭐예요, 우리? 부럽다. 입질 안 온다더니. 예. 뭐예요, 우리? 예, 작아진다, 이제.
말이, 말이 많네.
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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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<laughs> 왔어, 이제 마지막 한 마리만 잡으면 된다, 이제. 다 왔다. 아니, 그 자리가 더 좋은 자리인데. 오, 다 수족이야. 오, 작지만, 작지만. 네. 감사합니다. 드디어 했다. 여기네, 여기 밭이네. 여기 계속 여기 있어야 되겠어. 여기서 못 가. 어.
오! 뜰채 없어도 돼, 없어도 돼. 장어? 장어 왔어, 장어. 아니, 아니, 안 해도 돼.
아니에요?
예, 장어, 장어.
와, 크다. 우와, 장어 어마어마하네.
초리대가 딱 봐도 큰 녀석이 아니야.
안 하구나.
안 하고. 맞다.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아, 아니, 아니, 안 해도 돼. 어? 수조기. 지금이에요, 이제. 조금씩 나오고 있어. 조금씩 나온다고요.
아, 그래요?
음.
오, 많이 잡았네.
히트! 음, 연속 두 마리. 크지 않아. 오, 마지막에 치네, 요 녀석. 두세 대. 자, 연속 두 마리입니다. <laughs>
오, 크다. 와, 나는 작은 거네.
뭐야, 아니, 나만 내가 제일 작대.
내가 더 적어.
나는 그래도 안 잡았어.
와.
짧은 할까봐 나는 안 잡았어.
아씨, 내가 제일 적어.
아니, 나도 짧은 내, 내 거에 내거 딱 대고
아니, 히트는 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왜 내가 제일 적은 거야?
백슈발에 히트! 사면타 길났다 길났어. 야, 선장님이 이거 단골한테만 배달주구나.
어? 찍고 있어, 여기로. 아, 메퉁이?
허이짜!
오, 사이즈 좋다. 오, 대박.
저거 딱 맞고 떨어졌어야 되는데.
그랬게. <laughs> 오, 쟤 웜도 먹었네. 욕심쟁이네. 이거 왜, 이거 봐봐. 이야, 웜도 먹고 나왔네.
너무 편해가시네.
어, 그랬게 차별하시네. 아, 우와, 진짜 크다. 여기가 카메라 여기 앞에 있어. 우와, 진짜 크. 우, 남의 배 자랑한 거야, 지금? 아, 십육 호? 응, 이 십팔이야. 이거 찍었어. 히트? 아, 진짜. 너, 너무해.
야, 이거 진짜 너무
진짜, 진짜 너무해, 이거. 뭐야, 이거, 지금.
너무해. 넌 배포하고.
그 채비예요, 그 채비. 지금 잡고 있는 그 채비라고. <laughs>
허이짜.
아니, 사이즈도 커.
아유, 진짜 아주.
아까 잡은 거 배도 광고 닦았다 하시는 거 아니야?
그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. 넣었다가 잡는 거 아니야? 챔질도 못했어, 씨, 제대로. 챔질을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. 아유, 정, 어? 있어. 챔질도 못하고 제대로 알지? 자기 줄에 걸리려나 하다가, 에휴, 세상에. 아이고, 이렇게 차별하시네. <laughs> 그렇네. 자기가 잡은 미끼네. 얘야, 울 일이. 어? 아니야, 조개 우려야지. 돌이. 아유, 씨. 우리 왜 이렇지? <laughs> 아, 너무 작, 이거 뭐, 진짜 이거 뭐, 씨, 보리멸 이런 거 쬐깐, 완전 쬐깐한 거 아니야? 나도 놀래서 막 손을 들어버려. 아, 뭘까? 그치, 나도 모르게 알죠? <laughs> 나도 했다, 보리멸.
뭐, 원, 어쨌거나, 백조기 잡고 나밖에 없습니다.
백조 있어요. 우리 잡았어. 응. 어, 우리 한 마리씩 다 잡았어요. 저기 담궈놨잖아. 귀하게.
한차!
어. 우리 안 커.
쟤, 쟤를 어떻게 땡겨? 나를 잡았어.
아, 진짜 보리면 개 짜증나는데, 이게.
백조기. 응. 오, 아, 진짜 수족이다.
딴거 해주세요.
자기 옆쪽으로 던져야 되겠다. 어, 둘 다? 두 분 다? 히트?
왔다, 왔다.
끌어 걸렸는데?
부세.
너무 끌어 걸렸나?
아니,
사장님.
걸, 두 분 걸렸어요.
내가 가져가요?
풀 거야, 여보가?
어.
풀어. 풀으라고.
아니, 나 올라왔어, 여기.
아, 올라.
챔질 못했는데 넣자마자 다 먹었다. 얻어 걸렸어. 오.
가보세요.
챔질도 안 했는데 진짜 자기야 얻어 걸렸어. 고맙다. 그래, 민어 같은 거 잡으면 좋겠다. 자, 여기 부세.
거품 난, 거품 난 거에다 새우깡 집어넣으면 엉덩이.
아, 진짜?